안녕하십니까. 우락클의 최우락입니다. 우락클 162번째 이야기, 오늘의 주제는 건강입니다. 사실은 건강에 대해서는 꽤 많이 얘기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다른 측면에서의 건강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건강하다면 저희한테는 1000가지 이상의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즉 삶을 살아가는 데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얘기합니다. 그런데 건강하지 못하면 딱 한 가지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. 그러니 지금 문제가 많거나 애로사항이 많다는 건 건강하다는 증거고요. 감사의 조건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 건강하다는 거를 전제 조건으로 해서 지금 자기가 만나는 문제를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지지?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. 저희에게 정말로 좋은 일, 행운 같은 게 다가오면 왜 이런 행운이 나한테 오지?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없어요. 근데 문제가 생기면 꼭 그런 생각을 하죠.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지? 그렇다면 행운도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 지금 문제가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정말 건강하고 감사의 조건이라고 생각하시고 최선을 다해서 문제를 푸는 데 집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비가 갑자기 많이 오는 장마인데 건강하시고 어딜 가시든 안전운전 하시길 기원드릴게요. 이상으로 우락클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